들어보세요. 일. 노래 실력이 대단하다면서요?
대단하기는요. 그냥 못 부른다는 소리는 안 들어요.
이. 어제 모임 재미있었어요?
재미있기는요. 정말 지루했어요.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.
일. 그 식당이 음식을 그렇게 잘한다면서요?
잘하기는요. 생각보다 별로던데요.
이. 어제 부동산에서 소개받은 집 괜찮았어요?
괜찮기는요. 다른 집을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.
삼.
목소리가 참 예쁘네요. 예쁘기는요. 전 희엔 씨 목소리가 더 예쁜 것 같아요.
사. 케이크를 잘 만드시네요.
잘 만들기는요. 그냥 인터넷을 보고 따라 만든 거예요.